아까 한 20분 동안 음정 연습한 다음에 혼자만의 이별 반키 올려서 창정 형님 노래 부르고 나서 한 3분 정도 쉬었는데, 아까 20분 음정 연습하면서 거의 어김없이 주요 소절을 다 무반주로 뭐 두세 번씩 이렇게 주요 소절들 하고 나서 하려니까 와 <clears throat> 힘드네요. 목이 아픈 건 아닌데 아까 혼자만의 이별했고 이제 그거 얀님 노래 가야죠. 이제 앞으로 부를 게 몇 개 있습니다. 뭐 부탁, 한, 심, 그다음에 애프터, 뭐가 있냐, 그다음에 슬픈 동화, 천의 소원, 그 다음에 뭐지? 뭐였더라? 하나 있는데 네 글자. 아, 그 사랑해. 그 사랑해. 그 다음에 자서전 뭐 등등. 예, 그 지금 제가 말한 것들 다 한 번씩 앞으로 불러 올릴게요. 가자. 왜 퍼펙트 스코어 모드가 자꾸 나와? 나 마이크 안 쓰는 사람인데. 기다려달라고 말하지 않았죠. 이 세상 누구보다 그녀를 사랑한 나였지만 그를 만날 땐 날 만날 때보다 행복해하는 그녀를 사랑했던 거죠. 가세요. 어차피 기대도 안 해요. 갈게요. 그대 지울게요. 3년 동안. 이제는 타인인 척 살겠지만 너무 아파요. 그에게 그녀를 주는 내 맘이 그대가 원한 사랑이 거짓이라면 언제든 다시 와요. 기다릴게요. 아, 미세하게 나갔네요. 개인적으로 얀님 노래 중에 이거 엄청 슬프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. 이 느낌.
가세요. 뒤돌아볼 것도 없잖아요. 갈게요. 나의 눈물 속 그댈 안고서 이제는 타인인 척 살겠지만 너무 아파요. 그에게 그녀 주는 내 맘이 그대가 원한 사랑이 거짓이라면 언제든 다시 와요. 기다릴 테니 하나만 하세요. 그댈 만났던 시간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단 슬픈 현실을 마지막 부탁이니 꼭 들어주세요. 그대여 영원히 아름답게 아니구나. 잘 살아야 해요. 아, 이거 오랜만에, 이거 몇 개월 만에 불러서 까먹었어요, 박자를. 죄송합니다. 아, 네, 죽겠네. 그리고 제가 노래할 때 중간중간에 멘트를 넣거든요. 아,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. 몇 개 음 나갔는데 아까 혼자만의 이별한 것보단 나았던 것 같다. <laughs> 으짜 발음에서 나가고 약간 좁은 모음에 약해서 그에게 그댈 주는 내 맘 그에게 <clears throat> 좀 가볍게 이렇게 복부 이렇게 딱 잠그면서 탁 올렸어야 했는데 저도 모르게 아주 1년 전에 습관이 남아있어요. 아직까지 이렇게 성대가 불필요한 힘이 안 들어가고 지금 방금 그에게 이렇게 툭툭 쿡쿡 올렸어야 했는데 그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복압이 풀리나 봐요. 이게 남아있는 거죠. 아직은 뭐 고수가 아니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거 예전에 되게 힘들게 불렀는데 뭐. 아, 네, 더 부르고 싶긴 한데. 부탁? 부탁. 아, 이거 부탁 어려운데.
아니면은 설레발을 치지 말자. 일단 <laughs> 오늘 이거 두 개만. 좀 힘들어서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그러니까 힘들어요. 이제 날씨도 덥고 제가 또 체질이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라 직업이 헬스 코치잖아요. 웨이트 트레이닝. 막 에너지 소모가 작살납니다. 제가 또 몸이 신진대사가 좋아서, 자랑은 아니고 원래 타고나기로 에너지를 너무 써요. 그래가지고 이 노래까지 하니까 와, 죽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두 곡만 올리고 이제 뭐 필 받으면 네 곡, 뭐 다섯 곡 이렇게 올리도록, 일단 이거 오늘은 혼자만의 이별하고 가세요 갈게요만 올릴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